자, 우리 기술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김 대표고요. 자, 오늘 이제 주말 일요일을 지나고 있는데, 일단 뭐 직전 거래일에 우리 기술이 이제 18%대 상승으로서 이제 원전 대장주로 주가가 마감이 되었는데요. 일단 지금 이 차트 위치를 보시게 되면은, 자, 이 박스권을 수렴하고 있는 구간에서, 이 중장기 매물대선과 단기 이평선대를 과감하게 돌파하고 이제 지금 급등한 흐름이 나왔어요. 자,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들은 4,500원대 구간 있죠. 자, 이 4,500원대 구간에서 상당히 지금 조금 많은 매물대들이 좀 쌓여 있었습니다. 이 매물대들 보이시나요? 이 매물대들을 지금 현재 돌파를 하고 안착한 모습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최소 못해도 이 4,500원대 라인부터 해서 5,500원대, 자, 여기 박스권 추세의 시세가 형성이 된다라고 좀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박스권 추세를 돌파를 해주느냐 아니면 돌파하지 못하고 주가가 다시 밀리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제 앞으로에 대한 주가 방향성이 좀 결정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단 뭐 원전 관련 테마주들이 오른 이유들을 먼저 살펴봐야겠죠. 일단 뭐 한국갤럽 기후부 여론조사를 앞두고 결과로서 이제 좀 나온 부분들인데, 지금 현재 신규 원전에 대한 건설을 찬성한다가 지금 54%예요. 보수층은 71%고, 자, 중도와 진보가 50%에 대한 여론 결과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일단은 먼저 이 신규 원전, 이제 특히 김용범 청와대 정책실장이죠. 이날 공개된 한겨레와의 인터뷰에서, 자, 인공지능 AI뿐 아니라 최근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반도체에도 전력이 이제 엄청나게 소모가 된다, 이런 점을 강조를 하면서 결국에는 신규 원전 건설은 불가피하다라는 입장을 피력한 상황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원전 테마주들이 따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제 계속 계속 제가 강조드리는 부분들은 일단은 AI 반도체 전력 수요가 증가가 되면은요, 이 원전은 따라갈 수밖에 없다. 일단 이렇게 보시는 게 맞고, 한때 이제 미국 수출됐었던 원전 기업들이 내수 성장성도 이제 주목을 한다. 자, 이러한 기사 또한도 마찬가지로 주말 사이에 나온 내용입니다. 일단 국내 신규 원전 도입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 상태에다가 산업 생태계 속에서 기업들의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다는 것은 앞으로의 전망치가 이제 내수 성장성에 대한 주목을 해봐야 될 포인트이지 않나, 일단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뭐 똑같은 내용입니다. 일단 원자력 발전소를 건설할 가능성이 커지고 원전 기업의 주가가 일제히 상승을 했고, 김용범 청와대 정책실장은 최근 신규 원전 건설이 필요하다라는 입장을 공개적으로 밝혔어요. 그리고 여론조사에서도 신규 원전 건설 찬성이 이제 여론 반대 여론을 압도를 했기 때문에, 자, 이 앞으로는 그럼 이런 자연스럽게 원전이 기저전력 구실을 하면서 안정적으로 공급을 해줘야지 우리가 이제 인공지능 반도체 산업에 대해서 안정적인 미래 성장을 지켜나갈 수가 있는 부분들인 만큼 앞으로 이제 원전주들을 계속 관심 있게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 기술이 지금 이제 대장주 역할을 해주고 있고, 자, 그러한 상황 속에서 기관과 외국인들 수급이 조금 적극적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외국인별 거래 동향을 보시게 되면은 외국인들의 보유 비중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들어온 물량들이 빠져나가기 전까지는 우리가 계속적으로 관찰하고 물량들 좀 홀딩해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일단 제가 바라보는 관점에서는 4,500원대까지 한번 눌러준다라면은 다시 한번 더 조금 적극적으로 추가 매수도 고려해 볼 수 있는 그런 자리이지 않을까, 일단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단기적으로는 5,000원대 매물대를 얼마나 깔끔하게 소화해 주는지에 대한 유무에 따라서 수익을 조금 더 극대화시킬 수 있다, 일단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설명드린 내용들 토대로 해가지고 우리 기술 주주 여러분들하고 같이 제가 소통을 하면서 디테일한 매수 매도 맥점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끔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혹시나 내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우리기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놔 주시면은 제가 실시간으로 주말 사이 좀 잘 체크해가지고 다음 주 대응해야 될 가격대들 답장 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혁명가 젠슨황이 이제 physical AI와 관련해가지고 넥스트 레벨에 대한 내용들을 공개한다라고 합니다. 자, 지금 새해 초에 세계 최대 가전정보기술 전시회죠. CES 2026에서 이 physical AI, 물리적 AI 시대의 서막을 확인할 수 있을 전망이고, 단순한 자동화를 넘어서 이제 AI를 기반으로 로봇이 스스로 환경을 이해하고 판단하는, 직접 조작하는 시대가 오고 있다라면서 앞으로 이제 이 혁명가들이 어떠한 산업에 집중해야 될지에 대한 부분들을 구체적으로 언급을 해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그 중에서도 우리가 중요하게 알고 계셔야 될 부분들은, 자, 바로 이 엔비디아 젠슨 황이 한국은 AI 전초 기지국이다. 자, 그로 인해서 이 깐부 해동 후에 한국에서에 대한 채용 확대를 진행한다라고 입장을 밝혔었고, 자, 경주 에이펙 해동 후에 한국 지사 채용, 자, 공고를 냈고, AI와 반도체, 자동차, 로봇 등 4대 그룹의 주력 사업과 직결될 수 있는, 자, 이러한 협업을 진행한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는 단순하게 영업이라든지 기술 지원이 아니라 개발 생태계까지 같이 키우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 집중해야 될 핵심 테마는 바로 이 세 가지라는 겁니다. 반도체, 그리고 자동차 로보틱스, AI 인프라. 자, 미래를 주도할 수 있는 하나의 혁명적인 산업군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서도 자, 공통분모로서 생각하는 반도체 설계 분야, 그리고 제조개발 관계 매니저, test flow engineer, 자, 이와 관련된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AI 반도체 설계 제조와 생태계 확장에 직접적인 수혜가 되는 기업이 저는 2026년을 주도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 결국에는 젠슨 황이 지금 현금 29조 원을 쏟아부으면서 이 AI 가속칩 설계에 대해서 적극적인 지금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엔비디아 역사상 최대 규모, 자, 이러한 규모를 의미하는 만큼 우리도 지금 발빠르게 관련 기업들을 분석하고 매집해 나가야 할 시점이다. 자, 이런 부분들 제가 확실하게 좀 강조드리고 싶고, 자, 그래서 오늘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젠슨 황이 정말 콕 집은 섹터의 종목을 제가 한 종목 말씀을 드릴 거고요.
시장에서 소외받지 않으시려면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이 종목에 꼭 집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026년도 초대박 히든주를 오늘 공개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일단 기업 유보율, 자, 기업 유보 자금만 22,000%, 자, 2200%가 아닌 22,000%를 현재 보유하고 있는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는 우량주가 지금 현재 최저점 매수에 기회에 왔다라고 먼저 조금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미 눈치 빠른 기관과 외인 그리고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들은 이미 전부 다 꾸준하게 물량들을 이렇게 쓸어 담고 있다라는 거 바로 눈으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단위 금액만 보신다 하더라도 100만원 단위 금액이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사모펀드에서 110억, 연기금에서도 820억, 실질적으로 이제 기관과 외국인들 총 합계 금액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뭐 3천억대가 넘는 자금들이 급하게 지금 들어와 주고 있다라고 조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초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일단 결국에는 어떠한 모멘텀이 있는지도 살펴보셔야 되는데, 지금 현재 제가 설명드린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사상 최초 분기 매출 2조 원을 돌파한 기업이고요. 정부의 지금 핵심 주도 과제이죠. 이 AI 신사업에 총전력 투자를 하고 있는 기업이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의 손을 잡고 함께 총전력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기업 유보금 자체가 상당히 높은 종목이기 때문에 높은 배당률 혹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이 공존하는 만큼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이제 매집을 한다라고 했었을 경우에는 주가의 상승 가능성뿐만이 아니라 배당률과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까지도 같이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초대박 히든주다. 일단 이렇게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종목이 역사적인 저점 구간에서 반등을 만들어내고 있는 자리인 만큼 최소 못해도 저는 이제 300% 이상 정도는 충분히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위치에 있다라고 조금 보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이 주봉상 차트를 보시게 될 경우에도 자, 결과적으로 이제 추세가 하방을 가리키고 있다가 저점을 한번 정확하게 다지고요. 이제서야 고점 추세를 만들기 위한 추세 변곡 자리에 있는 구간이다. 자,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해야 되는 이유는요. 본격적으로 재평가가 이뤄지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역배열 구간에서 바닥을 한번 다지고 추세 변곡을 만들어주는 도입 시점에 들어가야지 본격적인 상승 탄력의 흐름을 타서 100%, 200%, 많게는 300% 이상까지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것이 지금 현재 시장의 저평가 우량주의 상승 패턴과도 아주 흡사한 모습이다. 일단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보이시는 제 직통 연락처 010-4326-8753 번호로요. 초대박, 자, 초대박이라고 인증 문자를 보내주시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제가 한 분 한 분 다 모두 체크를 해서, 자, 2026년도에 정말 우리가 매집했었을 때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저평가 우량주 종목, 종목명과 함께 구체적인 매수 가격, 그리고 어떤 구간대에서 매도를 하고 나와야 되는지 정확하게 제가 기입을 해서 답장을 다 드리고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한 분도 빠짐없이 지금 현재 보이시는 이 번호로 초대박이라는 키워드를 적어서 문자로 한 통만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뭐 따로 돈을 요구하거나 금전적인 부분들 바라는 거 없고 유튜브 채널 활성화를 위한 목적인 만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도움되셨다라면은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